네, 지난 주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예언이라는 것이 앞날을 점장이처럼 맞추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그 말씀대로 전하는 것임을 보았습니다. 또한 무당들의 예언이 신통하게 잘 맞아서 우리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탐욕으로 가득 찬 우리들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한 것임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온갖 세상의 욕심을 가지고 그 욕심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들에게는 그 욕심이 많은 대로 그리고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하셔서 덫에 빠지게 하겠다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귀신의 힘을 빌려서만 이방의 점술로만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은 아니지요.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도 마치 그것이 자기의 말인 것처럼 앞날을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전의 사람들이 그들은 기독교와 관련이 없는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기독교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무당이나 점장이들처럼 점을 치는 것 같은 그런 예언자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인 예레미야 14장 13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조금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멸망할 시기의 예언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았지요. 그들의 욕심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했고 이제는 남유다만이 남아있는데 남유다도 지금 풍전등화의 상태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언제 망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바벨론의 거대한 대군들이 지금 쳐들어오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 말한다고 합니까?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확실한 평강을 주시겠다 하셨다고 거짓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 남유다를 지배하던 지배층들의 기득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요. 절대로 우리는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히려 이 거짓 예언자들은 그 기득권층으로부터 많은 이익들을 받아서 자기의 이익을 채우고자 하는 욕심에서 이런 거짓 예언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예언들이 아무리 잘 맞는다 할지라도, 설령 그것이 맞았다 할지라도 그들이 가르치는 것은 헛된 것들이고 거짓 예언을 그들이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14장 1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복술과 허탄한 것과 자기 마음의 속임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도다. 꺼주세요. 또한 예레미야 23장 16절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3장 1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절 16절로 돼 있네요. 잘못됐습니다. 죄송합니다. 23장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두 말씀 모두 다 뭐라 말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헛된 것을 가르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 예언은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자기들의 마음에서 나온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을 도둑질하는 자들이라 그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23장 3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거짓 예언을 하면서 자기의 말이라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거짓으로 훔쳐서 도둑질해서 말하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거짓 예언자들의 그들의 말이 헛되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과의 차이입니다. 목적이 다르다는 것이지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주시는 가장 큰 이유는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격이 변하고 성품이 변하는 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생명에 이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참된 예언자들은 우리의 인격을 파고드는 참된 예언을 하고 직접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자, 그런데 거짓 예언자들의 그 예언은 우리의 인격이나 성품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설령 그들의 예언이 맞아 떨어진다 해도 그것들이 우리에게는 아무런 신앙적인 유익을 주지 않는다는 게 있습니다. 그들은 오직 우리의 욕심만을 키우는데 공헌할 뿐이라는 것이지요. 그들이 점을 쳐서 맞춰주는 것은 우리의 사람이 변하고 삶이 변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있는 욕심만을 더욱더 커져가게 하는 것이지요. 돈을 많이 벌었으면 더 벌고 싶어하고 좋은 집을 샀으면 더 큰 집을 사고 싶어하는 바로 그런 이유들 때문에 그들의 예언이 맞아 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원래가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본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적도 받은 적도 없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 성령이 이끄시는 것보다는 자기의 마음, 자기 확신이 먼저인 사람들입니다. 자기의 상황에 맞고 자기의 이익에 부합되는 그런 부분들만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취하지요. 그러나 그것은 믿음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내 원하는 것만, 나에게 맞는 것만 뽑아서 듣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자기 확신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기 확신이 무너졌을 때 사람들은 분노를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궁금증이 생깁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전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도둑질해서 가르치는 것인지 진짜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인지를 알 수가 없는 것이지요. 자, 그럴 때는 그 말을 전하는 사람의 영을 분별해 봐야 합니다. 자, 영 분별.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성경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영은 너희에게 이른 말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곧 영이고 생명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들을 보내실 때에 그 입에 말씀을 넣어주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말씀을 전할 때에는 내 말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을 하지요. 옛 성경에서는 가라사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런 뜻이지요. 자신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이 곧 영이라 하셨고 구약의 예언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이 전하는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말을 통해서 어떻게 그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자기 마음의 말인지를 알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진 책 성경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가 바로 서 있다면 그들의 말을 분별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성경에서 말하는 헛것이라는 건 그것이 일시적으로는 나의 삶을 부유하게 할 수도 있고 나를 편안하게 할 수도 있지만 결코 그것은 나의 인격에 도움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생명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던 사람이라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았다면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자기의 마음에 있는 말, 자기의 확신에서 나오는 말로 다른 사람들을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대개 그들이 움직일 수 있는 건 사람의 마음이지요. 성경은 그 마음을 네페쉬 혼이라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말로는 절대적으로 사람의 영, 루아흐, 영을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무엇을 불어넣어 주셨죠? 생기, 곧 영입니다. 생영을 불어넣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룩해 나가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고 우리의 영이 하나님께 이끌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마음이 움직이면 내가 완전히 변화되었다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혼의 감동을 받은 것을 영이 감동을 받은 것으로 착각을 한다는 것이지요. 혼을 건드린다는 것은 사람의 감정을 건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감정을 건드리는 어떤 집회를 하거나 찬양 집회를 한다거나 간증 집회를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눈물을 좀 흘리게 해놓으면 사람들은 의례껏 은혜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좋아합니다. 자, 거기에다가 기적이 행해지고 은사를 체험하게 되고 이적들이 행해지게 된다면 이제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집회들로 모여들게 됩니다. 거기에서 자기가 뭔가 변화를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이제 그 집회에서 그 사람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 같게 됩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과 같은 신적인 존재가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에 많은 은사들이 체험될 수 있습니다. 손만 대면 병이 나을 수 있지요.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은사를 체험하고 신유 은사를 체험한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그 사람들의 인격이 얼마나 변했는지 아십니까?
통계적으로는 거의 변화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냥 은사 체험하고 끝나버렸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그 은사들을 허락하신 것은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영이 하나님께 이끌림 받아서 하나님의 생명에까지 이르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일어난 은사와 표적들은 아무런 영향도 좋은 선한 것도 끼치지 못했습니다. 한국교회에 얼마나 많은 은사들이 넘쳐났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한국교회의 모습들은 하나님의 은사를 받았던 그 어떤 곳이라 말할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때 유행했던 기도원들 수많은 은사들이 일어났고 기적들이 일어났지요. 그 기도원들 지금 다 어디가 있습니까? 그 기도원대로 했다면, 그 은사 체험대로 했다면 한국교회는 훨씬 더 사람들에게 존중받고 사람들에게 좋은 면들을 보여줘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은사 체험들, 이적들, 기적들은 모두가 다 개인적인 욕심을 채우는 데에만 사용되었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대는 갈수록 더 많은 표적과 이적을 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셨던, 활동하셨던 그 당시에서도 사람들은 오직 표적만을 구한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적을 바라고 오는 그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영의 감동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오직 은사와 표적만을 구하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표적과 기사만을 구하는 세대를 향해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은사와 기적과 많은 이적들을 행하는 그들은 성도들의 욕심과 욕망에 부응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성도들의 욕망이라는 전차를 절대로 멈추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탐욕이라는 우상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들의 삶이라 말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하나님을 만났던 진정한 성경의 선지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처음 배웠을 때 뭐라 말했습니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폭망했다는 것이지요. 모세 역시 하나님을 처음 배웠을 때 하나님 뵙기를 두려워해서 얼굴을 가렸다, 이렇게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그것 자체가 충격이었고 그것은 재앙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같이 죄 많은 흠 많은 사람들이 가장 선하신 하나님을 만난다면 우리는 어찌 되겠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은 이제 나는 죽었구나, 망하였구나, 이렇게 생각하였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였다면, 하나님을 정말 제대로 만났다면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는 우리를 감동시키십니다. 그러면서 먼저 나의 죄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회개하게 합니다. 아니, 나는 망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이전에 세상에 속했던 그 많은 삶들은 이제 죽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내가 변하게 되어야 되는데 성령께서 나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충격이 일어나고 큰 근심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의 심비에 새겨지게 되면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는 자꾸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를 근심에 빠지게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지요. 하지만 그 평안을 얻기 전의 과정은 어떻습니까? 내 마음 안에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심에 쌓이게 되는 것이지요. 그 근심은 어떤 근심입니까? 고린도후서 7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세상의 근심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죽음에 이르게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근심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 회개를 통해서, 그 근심을 통해서 이전의 나의 삶은 죽어 없어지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이죠.
더 이상은 이 세상의 삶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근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일주일을 살다 보면 그런 일이 많이 있지요. 저도 목사가 되기 전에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 목사님 설교 말씀이 뭐였더라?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한 번도 그 말씀이 생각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자, 성령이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생각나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요. 말씀이 한 번도 생각나지 않았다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인지 의심해 봐야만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정말 분주하게 살아가다 보면 그 말씀 한 번을 보지 않고 넘어갈 때가 참 많습니다. 이 시대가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역으로 그런 시대에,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만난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길은 감사해야 되는 길이고 은혜로 받아야 되는 길입니다. 비록 마음에 근심이 있지만 그 근심은 우리를 살리는 근심이고 우리를 기쁘게 하는 근심인 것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할 기갈이라. 이 세상은 배고플 것이라는 것이지요. 이 세상은 목마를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먹지 못해서 배고픈 것이 아니고 물을 마시지 못해서 목이 마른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목마름이 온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들이 참으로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차고 넘치는 말씀들 중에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나를 촉촉히 적셔주고 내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말씀을 만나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바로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이 얼마나 귀한 일이고 감사할 일이겠습니까? 디모데후서 3장 16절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의 말씀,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주시는 그 말씀은 우리를 교육하는 데에 가장 유익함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참 많은 것들로, 다양한 것들로 교육받고 교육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갈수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하고자 하는 그 마음들은 점점 작아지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 말씀이 우리를 찾아오셨지요. 하나님의 감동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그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그 말씀을 부여잡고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의 점술과 복술이 아무리 판을 친다 해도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 수 있음을 알고 나가야 합니다. 이런 귀한 말씀을 받았을 때 도마는 어찌했습니까? 요한복음 11장 16절에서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 순간 이전까지 세상에 속했던 나는 이제 죽자는 것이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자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 땅에서 생명을 유지하고자 한다면 그 생명은 잃어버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이 세상에 속한 생명을 미워하고 버렸을 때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 길은 쉬운 길은 아닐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말을 들어보면 아니 나는 그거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거부하고 싶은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이 땅에서 부귀 영화를 잘 살기를 복을 주고 축복해준다는 말을 해야 되지 왜 이렇게 힘든 말만 하는지 시험에 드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언제까지 젖만 먹는 갓난아기의 신앙에 머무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교회를 좀 다녔으면 우리의 신앙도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시험은 점점 더 거세지고 강해지는 것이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초등학생이 받는 인생의 고난과 시험과 성인이 되어서 받는 고난과 시험은 다르지요. 우리를 삼키고 잡아먹으려는 사탄의 유혹 또한 거세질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에베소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 우리 성도들의 목적, 하나님께서 그 귀한 성경 말씀을 주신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거부하고 말씀을 멀리하는 것, 이것 또한 사탄의 유혹임을 알아야 합니다. 항상 좋은 말만을 듣고 싶어하고 항상 편한 것만을 추구하고 항상 좋은 것만을 바라는 것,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의 욕심에 사로잡힌 것이지요. 그거는 정말 젖먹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젖먹이 수준의 내 신앙이 머물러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적은 그것이 아닙니다. 젖만 먹는 것이 아니라 단단한 식물도 씹어 먹을 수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에 보내신 목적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말씀으로 우리를 가득 채우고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기를 결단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무리 힘들어도 낙심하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서 수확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 수확을 거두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욕심에 부응하는 점술이나 미신이나 기적 이런 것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